속리산 도장 찍고 시작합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문장대 못 올라갈 줄 몰랐어요. 다음날 날씨가 안 좋아서 포기했습니다. 딱 기다려 속리산 다시 온다.
귀여울 줄 알았는데.
법주사는 충북 보은 속리산에 있는 절입니다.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되어 있는 아름다운 곳이에요.
왜 예전에 그 외나무집 갔을 때 봤어요.
절에 들어서자마자 멋진 전나무 두 그루가 눈에 띄어요. 엄청난 크기의 금동 미륵대불도 압권입니다. 저는 특히 팔상전이 너무 아름다웠어요. 현존하는 유일한 오 층 목탑인데요. 그 색감과 자태가 편안한 느낌을 주었습니다.
찍어줄까?
산이 속리산이에요.
작은 문장대를 보며 속리산에 오르지 못한 아쉬움을 달랩니다. 정이품송은 차로 지나가면서 보게 되었는데요. 수령이 육백여 년이 넘은 이 소나무는 천사백육십사 년 세조가 법주사로 가마를 타고 행차할 때 가지를 위로 들어 연이 걸리지 않도록 했다고 합니다. 그 뒤 세조가 이 소나무에 정이품 벼슬을 하사하여 이 이름을 얻게 되었다는 유래가 있어요.
어? 어? 어, 여기. 아니거든? 이게 여기거든?
어, 잘 칠했다.
아니 그냥 한 색깔로 그냥 다 칠하면 되는 거잖아.
아, 그래도 컬러를 선택하는 게 어, 미술에 재능 있으신데 전과해볼 생각 없으십니까?
제가 아 저요?
저는 전과 삼범입니다.
문화재
어우, 충청북도 느낌이 확 나네.
어디 깨끗한 풍경 좀 봐. 예쁘다. 오늘 속리산 오길 잘했어요.
아, 그, 그, 그래. 고모도 속리산 오길 잘했는데 문장대 못 올라갈 줄은 몰랐어.
엄마! 저기요! 나 안녕. 다음에 만나요. 다음에 만납시다.
모노레일은 자동으로 가는 거여서 <laughs> 다행입니다. 하체 운동 빡세게 해야 하는 줄 알고 긴장했어요. 아이들이랑 같이 가신다면 한 번쯤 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별로 재미는 없어요.
아, 누나! 빨리 안 가냐고. 아, 나 밀지 말라고! 안 밀었어.
한 손으로 고모 안녕해줘야지. 아. 빙글빙글 정신없는 이곳은 말티고개입니다. 숲과 도로가 어우러진 이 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요. 말티재 전망대는 무료 입장인데 출입 가능 인원이 정해져 있어 잠시 대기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전망대에 올라가면 꼬불꼬불 말티재가 잘 보여요.
충북 보은 여행 즐거웠습니다. 법주사, 속리산 테마파크, 말티재 전망대 외에도 백 대 명산 중에 하나인 충북 알프스 구병산에 다녀왔는데요. 우여곡절 많았던 구병산 산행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의 보은 여행은 여기까지. 안녕!